영원한 천국에 없는 것들 제1부. 내가 사는 지역이 이랬으면 좋겠다 하면서 떠올리는 모습은 대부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이를 키우기 좋고 은퇴 후에도 살기 편한 곳이라면 괜찮은 마을일 것 같습니다. 지역 주민 모두가 친절하고 어디를 가도 안전하며 경제가 잘 돌아가는 지역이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천국은 이 땅에서 우리가 살기 좋다고 생각하는 것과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천국에 없을 것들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첫째, 천국에는 묘지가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고 세운 비석도 추모 공간도 천국에서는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영원한 천국에는 죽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적막이 감도는 공동묘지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천국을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둘째, 천국에는 병원이 없을 것입니다. 병원은 늘 아픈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천국에는 단 한 명의 환자도 없을 것입니다. 몸이 아플 일도, 감염될 일도, 부상을 입는 일도 없기 때문입니다. 질병과 죽음이 이 세상으로 들어온 것은 죄 때문입니다. 죄 때문에 생겨난 모든 부정적인 일들이 천국에서는 사라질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기록했듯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갈 것입니다. 셋째, 천국에는 감옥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악한 사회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침 뉴스를 보면 전날 밤에 일어난 강도 사건, 성폭력 사건, 갈취 사건, 폭행 및 살인 사건 등이 쏟아집니다. 하지만 천국에서는 나쁜 소식이 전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문단속을 단단히 하고 나서야 잠자리에 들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국에서는 문을 잠글 필요도 없고 도난 방지 장치를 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천국에는 악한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성경에서는 다음과 같이 확인해 줍니다. 무엇이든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라. 넷째, 천국에는 요양병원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과 자기 자신이 늙어가는 과정을 매일 몸으로 느끼며 삽니다. 주름은 늘어가고 눈은 나빠지고 귀는 어두워지고 기력은 점차 쇠해갑니다. 하지만 천국에는 실버타운도 요양병원도 없을 것입니다. 천국에서 우리는 변화된 몸으로 늘 건강하게 살 것입니다. 이러한 소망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압니다. 우리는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의 집을 덧입기를 갈망하면서 이 장막집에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장막을 벗을지라도 벗은 몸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장막에서 살면서 무거운 짐에 눌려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장막을 벗어버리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덧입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켜지게 하려는 것입니다.